오늘은 AI Tech Talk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이제 아마 사회 evangelist가 되실 수도 있을지도 몰라. <laughs> 베스핀 evangelist뿐만이 아니라 이제 사외에 계시는 대단한 분들을 좀 모셔서 AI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모신 손님은 외부에서 모신 두 번째 손님이시죠. 김덕진 소장님이신데 IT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의 소장님이시기도 하고 세종사이버대학교 교수님이시기도 하고 너무 타이틀이 많아.
<laughs> 네.
지금 뭐 손에 잡히는 경제, MBC, 곧 이따 KBS도 가셔야 되고 뭐 TV 틀면 안 나오는 데가 없고 라디오 틀면 안 나오는 데가 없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쁘신 분을 제가 사실은 작년에 섭외했는데 올해나 드디어 모시게 됐습니다. 자, 우리 김덕진 소장님, 아, 나 박수 쳐주면서 모실래. 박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.
반갑습니다. 네, 복잡하고 어려운 IT, AI 기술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IT communicator 김덕진 소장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아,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.
아, 그러니까요. 진짜 이게 참 연이라는 게 무섭고 역시 뭐 기억이라는 게 무섭지만 데이터라는 것도 무섭다. 이게 우리의 예, 그쵸.
그렇죠. 아, 그러네요. 우리 데이터 인연이 거기서부터 시작.
예. 원래 항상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지만은 촬영을 할 때마다 이제 생각이 나는 게 이제 저희 장비는 캐논이긴 하지만 니콘에서 예전에 얘기했었던 그게 있잖아요.
아.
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. 예, 저는 그 진짜 캐치프레이즈가 정말 빅데이터 시대 때도 항상 와닿았는데 AI로 보니까 더한 것 같아요.
<laughs>
그래서 우리의 어떤 기록들이 결국에는 지금까지 연결이 되고 뭐 그런 것들이 뭐 오늘의 이제 대화까지 만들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
아, 좋네요. 아, 시작 너무 좋은데?
네.
그러면 마저 나도 받아쳐야지.
<laughs> 네. 네.
Think different. 우리의 생각들은 앞으로 얼마큼 더 달라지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까?
음흠. 음. 그렇죠.
애플의 이야기처럼 한번 <laughs> 오늘도 한번 제대로 한번 풀어보실까요?
네, 좋습니다.
<laughs> 사실은 우리 김덕진 소장님은 IT 트렌드뿐만이 아니라 AI 트렌드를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계시고 선각자로서 책도 계속 써내고 계세요.
네.
작년에 AI 트렌드 2024 나왔고 16세까지 찍으셨다고요?
네, 그죠. 아유, 하여튼 뭐 많이 찍었습니다. 18세였나 16세였나 헷갈리긴 하지만 네, 어쨌든 AI 2024 트렌드 and 활용백과 됐었고요.
아, 진짜? 올해도 네, 2025 몇 세째예요?
네. 네, AI 2025 트렌드 활용백과 그것도 한 지금 6세 넘어간 것 같긴 한데 재밌는 거는 이게 연초 연말에 보통 트렌드 책이 팔리고 말잖아요.
네.
근데 계속 꾸준히 경제 경영 서적 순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
아, 나 그거 왜 그런 줄 알아. 처음엔 트렌드를 써놓고 계시지만 이 트렌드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덕진 소장님의 이 인사이트가 곳곳에 녹아 들어가 있잖아요.
네. 아, 네.
그 활용에 대한 방향성과 이런 어떤 인사이트가 기업이나 뭐 일반인들한테도 되게 큰 영감을 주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썼을 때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우리가 예전에 PC 처음 나왔을 때 PC 사용법 다 책으로 배웠잖아요. 근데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. 컴퓨터 일주일만 하면 네, 전유성만 한다.
아, 그러니까 전유성만큼 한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
그런 책이 있었는데 이제 좀 그런 것처럼 좀 쉽고 재미있게 이제 배워야 될 타이밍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, 또 우리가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도 이 앱 사용법도 막 책으로 배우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앱들이 쏟아지는 시기에 좀 이렇게 약간 카탈로그처럼 아니면 옆에다 놓고 정리도 하고 이제 같이 좀 따라해줘서 간접 경험을 시켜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트렌드 내용하고 뒤쪽에는 이제 각종 AI 도구 한 50여 가지 이제 사용을 제가 이제 하면서 사용법들이나 팁들을 좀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대가 너무 빨리 바뀌니까 이게 책으로서 의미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간접 경험을 해주시면서 아, 그거를 보고 또 그다음 업그레이드 버전을 또 자기가 경험해 보시면서 좀 이제 확실히 의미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AI 챗GPT라는 게 2022년 말에 나오고 우리나라에는 본격적으로 2023년부터 썼으니까 2023년, 2024년, 2025년이잖아요. 근데 제가 요즘에 좀 이제 걱정이 좀 생겼어요. 무슨 걱정이 생겼냐면 제가 이제 처음에 AI 2024를 썼을 때가 2023년 말이에요. 근데 그때는 제가 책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이게 이제 추천사를 이제 김희경 선생님도 써주셨는데 거기에 이제 김희경 쌤이 쓴 내용에 제가 이제 얘기를 해서 아직은 괜찮아요. 모두가 아직 1학년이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그러니까 모두가 1학년인 시대에서는 그래도 아직은 좀 공부하면 괜찮다라고 이제 했는데 그게 2023년이었고 2024년 이제 2학년, 2025년 올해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3학년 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아시겠지만 저희 아들이 이번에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데, 예, 입학을, 예, 이번 오늘이 이제 저희 녹화 기준으로 오늘이 이제 그 개학식이거든요.
아, 그러네. 아, 벌써.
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아빠 학교 가기가 이제 좀 싫어요 이래요. 그래서 왜? 이랬더니 수학이 어려워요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주변을 봤더니 벌써 걔 친구들 중에 무슨 선행학습반 <laughs> 이래가지고 막 아시죠? 막 무슨 무슨 대학교반 막 이런 게 막 가는 애들이 한둘씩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맞다, 한 3년 차쯤 되면 선행학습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구나. 그럼 거기서 이제 격차가 생기겠구나 라는 것들 때문에 예전에는 괜찮아요였는데 지금은 야, 지금 우리가 AI를 제대로 안 하고 제대로 기업이나 아니면은 우리 개인에서도 이걸 공부하고 학습하지 않으면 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한 내년쯤 내후년쯤 되면 우리가 수학에서 수포자라고 표현하잖아요. 수포자 생기듯이 AI 포자들 생기겠다. 근데 AI 포기하면은 이제 진짜 좀 힘든데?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야, 올해는 진짜 더 좀 열심히 미디어에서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이런 강의도 좀 해드리면서 AI 무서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좀 써보시고 해보시면서 같이 우리가 배워나갑시다 라는 관점에서 뭐 좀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뭐 열심히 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완벽하게 공감합니다.
예. <laughs>
저희가 요즘에 AI 프로젝트들을 엄청 많이 하면서 과거 한 2, 300개 이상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AI로만 한 100개 프로젝트를 막 진행하다 보니까 딱 말씀하신 포인트예요.
네. 음. 음.
한 3학년쯤 된 학생들이 전 기업들에 다 포진돼서 앉아있단 말이지.
음. 네. 맞아요.
근데 이 학생들의 literacy는 사실은 이주민이야.
음. 음.
원주민은 아니었던 거지.
그렇죠.
그냥 계속 공부를 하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이 힘듦이 있어.
음.
근데 새롭게 들어오는 친구들은 이미 AI가 조금 익숙하고 들어오다 보니까 이 원래 계셨던 분들이 신입사원들에 대한 두려움과 이런 것들도 느끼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음. 음. 맞아요.
확실히 달라요.
음.
그래서 사실은 지금 오늘 어쩌면 주제가 될 수도 있을 만한 AI literacy, 기업의 AI literacy를 얼마큼 끌어올려야지 되는지가 아마 우리 대화의 말미에 좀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, 아까 우리 사전에 잠깐 토크했었을 때 AI 트렌드 2024, 2025의 이펙트가 정말 대기업들이 김덕진 소장님을 끌어다가 모셔서 앉혀놓고 이 인사이트를 끄집어내기 위한 교육과 강의를 엄청 요청하신다고 막 들었어요.
음흠. 음흠. 음음. 네. 네. 음. 음. <laughs> 예. 음. 네.
사실은 부의 편재 같은 거가 느껴지기도 저는 했어요.
음음음. 음.
왜냐하면 정말로 소중한 정보, 이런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모셔다가 우리 기업의 교육을 시키고 싶다라는 need가 아마 큰 대기업들부터 이렇게 착착착착 계속 내려올 거란 말이죠.
네. 음. 음.
이게 더 많이 퍼져서 중소기업, 스타트업들까지 쫙 퍼지게 되면 국가적인 literacy가 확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김덕진 연구소장님 그 앞으로의 미래도 엄청 응원합니다.
음. 그쵸. 예. 아우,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얘기해 주신 거에 되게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 질문 하나 드려보면, 말씀하신 대로 대기업들이 이 AI를 되게 정말로 이거 꼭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꼭 교육에 써야 돼라고 다른 때보다 되게 빨리 움직이잖아요. 이제 부장님께서도 계속 빅데이터 데이터 분야에 계속 오래 계셨으니까 저희는 이제 실제로 뭐 비정형 텍스트부터 해가지고 꽤 오랫동안 이 씬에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데이터 분석이 AI로 넘어오고 그리고 뭐 이럴 때 기술이 변하는데 왜 최근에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대기업 C레벨부터 해서 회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위에서 찍어서 AI 교육해야 돼. 왜 이렇게 바뀌신지 혹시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? 왜 이렇게 바뀐 것 같으세요?
전 느낌이 있는데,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 데이터가 모이는 거에 대해서 이게 과연이라는 질문, 의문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, 이제는 그 모여지는 거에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, 그리고 그걸로 활용하는 것도 돈이 되기 시작하니까 이 자본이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일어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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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느낌이 그렇습니다.
네. 말씀해주신 그런 우리가 말하는 돈이 오는 느낌이 있는데 거기서 활용점점을 딱 찍은 게 제가 볼 때 뭐냐면 회장님들이 직접 챗GPT를 써보셨기 때문이에요. 이게 진짜 중요해요.
그거네. 그러네.
왜냐하면 기존에 우리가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이야기했던 기술 키워드를 생각해 보시면 예를 들면은 빅데이터, 블록체인, 웹3, 메타버스 회장님들이 써보셨을까요? 안 써보셨어요.
아니네.
그런데 제가 그래서 C레벨 강의나 조창 강의 가면 1시간 강의에도 10분, 20분 동안 뭐 하는 줄 아세요?
뭐 하세요?
앱 깔아드립니다.
챗GPT 깔아드리고 퍼플렉시티 깔아드리고.
회장님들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깔아보신 적이 없어요. 다 깔아주니까. 네, 그래서 거기 계시면 C레벨 분들도 한 3, 40명 모시면 괜찮아요. 우리 다 똑같아요. 자, 앱을 키세요. 챗GPT 검색해보세요. 자, 메뉴에 있는 거 가짜 앱이에요. 자, 스폰서도 말고 이거 깔아보세요. 깔고 구글 로그인만 해보세요. 그리고 나면 회장님들이 제일 잘 쓰세요. 왜냐면 앞서서도 그 얘기 하셨잖아요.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원들이나 새로 오는 친구들은 AI를 알고 오고 부장님들급은 그렇지 않아서 두려워한다고 하는데 막상 써보고 나면 제일 잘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시니어 분들이세요.
맞아요.
왜냐하면 AI로 일을 하든 우리가 일반 일을 하든 일을 하는 프로세스는 똑같거든요. 근데 우리가 말하는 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나 혼자 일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 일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일을 시키고 일을 분배하고 일을 같이 하자고 얘기하는 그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그 스킬, 그 task를 주는 방식을 AI한테 그대로 시키면 이거 잘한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얘가 이상한 얘기를 하든 중간에 뭐 어설픈 얘기를 해도 이 녀석을 완벽한 개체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, 신입사원인데 되게 뭔가 빨리 일을 갖고 오는 애구나 라고 이제 보기 시작을 하면 얘가 갖고 온 것 중에 우리가 말하는 실무적 경험이 있는 사람은 야, 이거 틀렸네? 라는 게 보이잖아요. 야, 틀렸으니까 다시 고쳐와 라고 새벽 2시에 얘기를 해도 이 녀석이 알겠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 하면 해오잖아요. 그게 재밌는 거예요.
그쵸. 이게 사실은 대기업 지금 현재 임원 달고 있는 친구들 보면 처음에 비서님을 붙여드렸을 때 되게 어색해.
네. 음. 음. 네. 맞아요.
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모르고.
맞아.
그런데 회장님들 정말 비서분들과 같이 일을 해가지고 본인의 생산성을 확 올리셨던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게 딱 핏이 맞는 거죠.
음. 음. 맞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런 뭐 대기업에 있는 몇 분 뭐 C레벨 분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뭐 개인적으로 컨택을 하거나 뭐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거나 그리고 나서의 좀 변화를 보면 주변에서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세요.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, 회장님이 좀 바뀌었대요. 그럼 뭐가 바뀌었는데? 이랬더니 차 안에서 기사님들 안 괴롭힌대요. <laughs> 왜요?
아.
이랬더니 챗GPT랑 <laughs> 혼자 계속 중얼중얼 대화를 하신다는 거예요. 근데 이 경험이 갖는 게 되게 큰 거예요.
그쵸.
왜냐면 거기서 자기가 이런저런 얘기도 해보고 뭐도 해보니까 오! 야, 이거는 내가 써도 이런데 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썼을 때 어떻게 변할까? 두 번째로 안 쓰면 어떻게 될까? 라고 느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연락이 오는 거죠. 이거 나만 알면 안 돼. 나만 알면. 이거 우리 회사에 어떻게든 적용시켜야 되니까 빨리 이거를 어떻게든 도입해야 되고 어떻게든 움직여야 돼 라는 게 오히려 그 기회를 볼 줄 알고 상황을 보셨던 분들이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이런 것들이 특히나 어떻게 IT계에서는 어떤 때랑 되게 비슷하냐면 우리가 말하는 스마트폰이 모든 것을 바꾼 게 생각해보면은 막 20년이 안 됐잖아요. 한 뭐 길게 잡아서 2008년 뭐 2009년부터라고 생각하면 그때 지금 회장님들도 여전히 일을 하고 계셨거든요. 근데 생각을 해보면 20년 전이니까 그분들이 한창 실무에서 중요한 직급에 있던 사람들이에요. 근데 그분들 중에 몇 분이 그런 후회를 하는 거예요. 아, 내가 스마트폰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좀 더 뭘 했었으면, 그쵸? 그때 좀 내가 여기서 이렇게 했었으면, 야, 지금 저 구글이 <laughs> 나일 텐데, 지금 저 애플이 나일 텐데, 이런 후회가 전 세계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특히나 우리가 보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<laughs> 그렇게 해서 저는 AI 쪽에 되게 많이 투자를 한다고 보고, 우리가 말하는 AWS가 그래가지고 지금 막 말도 안 되게 몇백 조를 투자한다고 하는 이유가, 야, 이 game changing이 될 때 엄청나게 짧은 시간에 인풋을 넣으면 결국엔 그 안에서 독점 플레이어가 되고 애플과 구글의 양강체제가 된 이 모습을 봤었던 과거 빅 테크 회사들이 야, 지금 우리가 뒤집을 수 있는 기회야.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도 야, 스마트폰 때문에 갑자기 저런 막 회사들이 생겼네? 그럼 그때 내가 뭘 했으면 어떡하지 했던 분들이 야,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라고 해서 지금 되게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
그래서 제가 최근에 얘기하는 결론은 AI는 아는 만큼 보이는 게 아니라 써본 만큼 보입니다.
아, 맞네요.
네.
써봐야 되네요.
써보면 변하고 써보면 느끼고 하나라도 좀 도구를 접해보면 두세 가지를 느끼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이만큼 쉽구나. 두 번째, 아, 이게 이만큼의 한계가 있구나. 아, 그래서 이걸 내가 이렇게 써야 되고 이렇게 바뀌어야 되니까 기업 전략에 어떻게 들어가겠구나 라는 걸 느끼려면 일단은 깔아서 써보시면 좋겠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게 사실은 포인트가 두 개예요.
음,
강력한 리더십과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경험.
음, 음.
이 두 가지가 마주치면 터진다.
그쵸.
사실 빌 게이츠가 30년 전에 윈도우를 만들 때부터 사실은 예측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 컴퓨팅 파워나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비서가 될 것이라는 얘기는 했단 말이죠.
음흠, 음흠.
이제는 정말 그 시대가 오긴 왔단 말이죠.
네.
자, 그러면 소장님이 생각하는 인사이트, 기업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것이 맞고 지금 이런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음흠, 음흠. 네.
그래서 LLMOps 프로젝트가 돌다 보면 참 희한한 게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겠네? 이렇게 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저는 안타까워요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맞아.
반대로 가야지. 반대로.
맞아.